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귀인이고 싶은 은가은입니다. 휴양지는 집이 제일, 휴가의 뜻이 뭐겠습니까? 휴가, 휴식할 휴, 집가. <laughs> 그래서 저는 집에서 발 닦고 선풍기 틀어놓고 수박 먹는 게 제일 좋은 휴가라고 생각합니다. 무더위를 이겨, 전 더위를 잘 안 타가지고 사실 땀을 잘 안 흘려요. 그래서 글쎄요, 저는 비법이랄 게 잘 없는 것 같습니다. 더울 때는 시원한 수건 이렇게 머리 위에 얹어놓으면 좀 열이 좀 식던데요. 네. 광고요? 어, 많죠. 가전제품도 찍고 싶고 화장품도 찍고 싶고 건강식품도 찍고 싶고 운동화도 찍고 싶고 그리고 무슨 헬스 그 뭐야 뭐 뭐 뭐 그 먹는 거 그런 것도 찍고 싶고요. 비타민도 찍고 싶고 또 뭐 있어요? 옷, 의류 어, 이런 것도 <laughs> 찍고 싶고 뭐 다 찍고 싶어요. 네, 연락주세요. 띠링띠링. 네, 여러분 어, 요즘 또 날씨가 더워가지고 더위 먹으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 물 많이 드시고요. 밖에 나가실 땐 선크림 꼭 바르시고요. 뭐 양산 같은 거 들고 다니시면 좋고요. 휴가 가시는 분들 많은데 휴가 잘 다녀오시고요. 안전운전 하시고요. 여름 잘 보내고 우리 가을에 만나요. 감사합니다. 칼퇴하겠습니다. 언니 안녕. <laughs>